포인세티아입니다. 한 3년쯤 키웠는데요. 이렇게 예쁘게 커졌어요. 이 한 손 한 손 다 정성이 들어간 거예요. 처음에는 잎이 밑에까지 있었는데 한 손 한 손 따주면서 이렇게 목질이 되었어요. 이게 목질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한 3년쯤 됐는데요. 원래 이렇게 세 번째 이렇게 빨간 잎이 나오면서 이렇게 예쁜 꽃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예전에 어떤 책에서 한번 이걸 봤는데 꼭 한번 이렇게 키우고 싶었어요. 키 크게. 근데 몇 년을 시도하다가 못했는데 지금은 이게 이제 너무 부러움을 살 만큼 이렇게 예쁘게 잘 키워졌답니다. 지금 이게 1월 말쯤부터 1월 말, 아니 12월 말부터 이 빨간 잎이 돋아나기 시작했는데요. 2월, 3월 그때까지 계속 이렇게 빨갛게 있다가요. 좀 여름에 더워지면 저 빨간 잎이 파랗게 변해요. 그러면 그때 이제 바깥에 내놓으면 여름에 무성하게 잘 자란답니다. 얘는 물도 좋아하고 햇빛도 좋아하고 그래서 물만 주면 안 죽는 아이예요. 그래서 그걸 여름 내에 바깥에 키우다가 가을에 이제 한 10월 말쯤에 이렇게 들여놓으면요, 이렇게 잘 큰답니다. 너무 예쁘죠? 우리 집 귀염둥이랍니다. 나랑 몇 년이나 같이 이렇게 클는지 정성껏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
가을의 이야기다. 그는 냉정해 보였지만.